재밌게.
<laughs> 더 재밌게요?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나요? <laughs> 평상시에 골프 고민 많으셨던 분 있으실 것 같아요. 골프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잡고 휘두르면 얻어 걸려 맞는 게 골프공이잖아요. 저의 노하우와 깨알 같은 재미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배슨생의 골프 잔소리 많이 시청해 주세요. 계속 보셔야 돼요. 끝까지 보셔야 돼요.
중간에 따라가서 그래요.
<laughs> 골프 들고 따라갑니다. 배슨생의 골프 잔소리 첫 번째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윙을 보인다는 게 조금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
네.
오늘 어떤 고민 때문에 또 어떻게 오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제 고질적인 오버스윙이 좀 있고요.
오버스윙이 좀 백스윙이 크게.
네. lagging이나 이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 지금 디테일하게 보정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구력이나 골프를 좀 얼마 정도 자주 치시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구력은 10년은 넘었는데 중간에 공백이 한 5, 6년 있었고요.
오,
3년 전부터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대부분 많은 골퍼분들이 이렇게 좀, 아, 구력이 얼마 됐어? 저 한 20년 됐지만 친 건 한 2년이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마 비슷한 케이스이신 것 같고, 일단은 어떻게 스윙하고 계신지 제가 조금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하니까요. 한번 공을 좀 쳐볼까요? 배슨생의 골프 잔소리. 물론 보는 눈은 많지만 편하게 몇 개만 쳐볼게요. 오히려 좀, 네. 오, 아까 사실 몸풀기 전보다 더 못 치고 계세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제 긴장의 효과죠. 네. 사실 답 나왔어요. 답은 나왔지만 일단은 몸 푼다 생각하시고, 코스에서 미스가 나오시면 주로 왼쪽으로 조금 공이 훅 쪽으로 가시죠.
네. 네, 맞아요.
네. 연습장은 일주일에 한 몇 번이나 가세요? 한 번?
요즘은 두세 번 가는 것 같아요. 지난주부터 사실은 다시 시작해서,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숙제를 좀 드려도 되겠네요. 이제 타점이 좀 불안정하게 안쪽에 맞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일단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준비 자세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골프 스윙을 할 때 우리 몸은 회전이라는 걸 하는데요. 그 회전이 이렇게 수직으로 찌그러지는 회전이 아니라 굉장히 오른쪽, 왼쪽, 가로로 몸판이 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범위가 되게 작아요. 저 선수 출신인 저도 하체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이거밖에 안 돌아가요. 어깨가 90도 못 와요. 많이 와야 한 20, 30도밖에 못 돌거든요. 나머지는 골반과 이 갈비, 이 엉덩이가 같이 들어가주면서 만들어지는 회전량이 채워지는 건데, 자, 몸은 가로로 쓰는 거고요. 손은 위아래로 사용해요. 그래서 회전하자마자 이 손이 높아지는, 일명 헤드를 들어 올리는 이 동작이 반드시 존재하셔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자, 제가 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코킹이라고 하는 연결 동작이 없으면 차가 이렇게 일자로 내려와 있겠죠. 지금 보시면 내려와 있겠죠. 그래서 이 L자를 만들어내는 top을 만들기 위해서는 헤드를 들어 올리는 동작은 필수입니다. 근데 대부분 많은 골퍼분들은 알고 하시는 분, 모르고 어쩌다 되는 분, 딱 이렇게밖에 없어요. 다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제가 주문 드리고 싶은 거는 손목을 돌리고 계세요. 왼손등은 페이스면을 담당하는데 왼손등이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얘는 위아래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를 먼저 배워드리도록 할게요. 배슨생의 골프 잔소리 준비 자세 부탁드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헤드를 들어 올리는 동작 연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때 왼팔 펴고 계십시오. 펴고, 예, 펴고 계시고 이렇게 수직으로. 그럼 정확하게 이 전완근이라고 하는 요 손목을 통해서 헤드를 들어 올리게 되죠. 이렇게. 너 최고야. 예, 그때 그립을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립은 가만히 있고 헤드를, 가장 끝에 있는 헤드를 들어 올리는 그 동작. 그렇죠. 헤드를 들어 올릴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립을 들어 올려요. 손은 가만히 계시고 헤드 들었죠. 자, 이제 takeaway를 해볼까요? Takeaway 왔어요. 헤드 들어볼까요? 이게 코킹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헤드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는 것뿐이에요. 단지 몸이 회전하면서 들어 올리는 것뿐입니다. 들어 올리는 시점도 있어요. 나 이렇게 똑바로 계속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손이 오른발을 지나가는 시점, 그 시점에서부터는 헤드는 밑에서 빠이빠이 하고 올라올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왼손이 오른발 닿는 시점에 헤드를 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회전하자마자 꺾어 올리시면 백스윙이 끝납니다. 그럼 알아서 갈 길 다 찾아가요.
네.
간단하죠?
네.
자, 설명은 많았지만 하실 건 두 가지예요. 회전하자마자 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들던 거를 돌면서 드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볼게요. 정확하세요. 정확하세요. 그렇게 되면 그립 끝이 공을 보게 돼요. 잘하고 계세요. 맞아요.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손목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불필요한 헤드가 머리로 넘어오는 거나 이런 흔들림이 없어져요. 일단 그거 먼저 해서 공을 좀 쳐볼게요. 그럼 슬라이스 날 것 같은 느낌이 좀 기시적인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상관없어요. 한번 해볼게요. 간단해요. 왼손이 오른발 닿을 때 꺾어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허리쯤에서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난 밑에서 꺾었는데 여기서 헤드를 들었는데 나중에 허리쯤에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하프 스윙을 만들고 있는 걸 나중에 아시게 될 거예요.
열자마자 꺾어주세요. 끝났어요. 백스윙은 그럼 정리가 되셨어요. 그렇게 해서 공을 몇 개만 쳐볼게요. 툭툭 쳐보세요. 실험해보세요. 오케이. 잘했어요. 더 위로 천천히 천천히 꺾어보세요. 공 멀리 보내지 않으셔도 돼요. 왼손이 오른발 엄지 왔을 때 헤드 꺾어주세요. 끝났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드는 걸 좀 어색하지만 계속 해주세요. 들었다 내려놨다 들었다 내려놨다. 이렇게 되면 기존에 돌려쳤던 훅이 나는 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들이 없어지면서 지금처럼 공의 구질이 좀 펴질 거예요. 회전하면서 꺾어주세요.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좀 오버스럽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기존에 하셨던 동작이랑 좀 반대되는 동작이잖아요. 몸 돌 때 손도 같이 돌리셨던 분인데 지금 손을 못 돌리게 하고 그냥 드는 동작을 하니까 좀 백스윙이 답답하시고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 일시적인 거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만 하시면 공이 왼쪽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불안감이 없어지면서 변화가 생기실 거예요. 한 개만 더 쳐보고 그리고 lagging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왼손이 오른발 닿을 때 90도로 되게 가파르게 꺾어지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제자리에서 오른발 닿자마자 들고, 오케이, 괜찮아요. 백스윙은 괜찮으세요? 내려올 때 좀 풀려 맞아서 그런 거지 중심 이동이 안 돼서 그런 거지 백스윙은 좋았어요. 다시, 그쵸, 오면서 꺾어 올리시고, 네, 나아지고 계세요. 그렇게 샤프트가 그립 끝이 공이 보는 좀 살아있는 궤도가 되셔야 미스 폭이 일단 작아요. 공을 똑바로 가게 해드릴게요. 이거 사기꾼이에요. 하고 계신 거에서 미스를 반절 정도 줄인다는 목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치고 백스윙은 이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저 잠깐 한 가지만 짚을게요. 자, 제가 회전하면서 얘를 들어 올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동그라미를 반 자르면 쌍둥이거든요. 오른쪽 파트는 우리가 이해가 되셨죠? 몸이 회전하면서 들어 올린다. 그럼 손이 알아서 몸 가운데 있게 되고 이제 뭐 필요한 각도를 다 만들어내요. 자, 그렇다면 반대쪽도 몸이 회전하면서 건져 올리셔야 돼요. 이제 건져 올리는 동작이 백스윙 쪽보다는 훨씬 더 빨라요. 지금 저 똑소리 났어요. <laughs> 훨씬 더 민첩하게 넘어가셔야 돼요. 그게 거리와 공의 끝을 뻗게 해주는 이제 연결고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개념을 몸은 좌우로 돈다. 팔하고 손목은 위아래로 쓴다. 이게 동시에 이뤄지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세요. 들어주시는 거 어색해하지 마세요.